기다리시는 하나님. 사랑하는 자들아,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는 이 한 가지를 잊지 말라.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베드로 후서 삼 장 팔 절에서 구 절 말씀. 기독교의 불모지 일본에서 삼십 년 가까이 사역하고 계신 박영희 선교사님의 이야기입니다. 선교사님은 여섯 살이 될 때까지 제대로 걷지 못해서 늘 업혀다니는 병약한 아이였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기적 같은 회복을 경험했습니다. 그런데도 성인이 돼서는 교회 출석조차 뜸해졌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부터인가 몸이 비쩍 말라갔고 온몸에 난 두드러기를 고치려고 한센병 환자들이 먹는 독한 약을 한꺼번에 먹었다가 사경을 헤매기도 했습니다. 바로 이때 주님을 다시 만나 회개하고 내가 너를 기다렸다. 너의 사명은 죽어가는 자들을 생명의 길로 인도하는 것이니라. 라는 주님의 음성을 듣게 됐습니다. 그리고 신학교에 진학해 졸업 후 목회를 하던 중 일본으로 가서 복음을 전하라 라는 성령의 음성을 듣고 일본으로 떠나 유흥업계 종사자, 야쿠자 등 인생의 밑바닥에 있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 결과 선교를 시작한 지 이십이 년 만에 기독교 불모지인 일본의 열 개, 미국과 중국의 각각 두 개, 모두 열네 개의 교회를 세울 수 있었습니다. 박영희 선교사님이 돌아오기를 기다리셨던 주님이 오늘도 여러분을 기다리고 계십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주님은 모든 사람이 회개하고 주님께로 돌아오기를 오래 참으며 기다리십니다. 주님을 떠나 방황하고 계신 분이 있다면 하루빨리 주님께로 돌아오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사랑이 여러분의 삶을 놀랍게 변화시켜 주실 것입니다.